오늘은 된장을 담습니다. 항아리는 깨끗하게 씻어서 소주를 묻혀 잘 닦아둡니다. 하루 전에 생수 15L에 천일염 4.5kg를 잘 녹여서 소금물을 준비해 둡니다.
소금물에 계란을 띄워서 500원짜리 동전만큼 뜨면 염도가 적당합니다.
메주는 이틀 전에 솔로 잘 씻어서 말려둡니다. 물에 푹 담그지 마세요. 항아리에 메주를 넣고 소금물을 붓습니다. 대나무 막대기로 메주가 떠오르지 않게 고정해 둡니다. 메주가 된장으로 잘 변신 중인지 곰팡이나 골마지가 끼지는 않는지 관심 가져주세요. 이제 간장 오빠랑 고추장 언니랑 햇빛 바람 시간 속에서 맛있게 익어가겠죠? 60일 후에 된장 간장 가르기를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